안녕하세요 여러분, 환희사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택배가 와서 언박싱 할 겁니다. 신문에 꼼꼼히 쌓여서 왔는데요. 에구에구 진짜 작네요. 이렇게 인터넷으로 볼 때는 그래도 크게 보였는데 정말 작은 그 화분인데요. 그래도 꽃이 너무 예뻐요. 이게 조팝나무인데요. 홍조팝이라고 색깔이 붉은색이다 보니까 홍조팝이래요, 나무가. 또 하나는 무엇일까 궁금하시죠? 짜잔! 배풍등이라는 꽃인데 이건 역시 작은 화분이네요. 이것도 사진으로는 되게 크게 보였거든요. 제가 이번에는 무엇을 보여드릴까 많이 고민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이렇게 한번 살펴보니까 예쁜 꽃들이 있어서 제가 3개를 구입을 했답니다. 배풍등은 넝쿨식물인 줄 모르고 샀는데 검색해 보니까 넝쿨식물이더라고요. 꽃 색깔이 가지꽃처럼 연보라색인데요. 이건 또 뭘까요? 이건 꽤 크죠? 신문에 이것도 꼼꼼히 쌓여서 왔는데요. 자, 한번 봅시다. 인터넷 사진 속에서는 이렇게 보랏빛으로 꽃이 잔잔하니 아주 촘촘히 박혀서 너무 예뻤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꽃이 작아서 꽃이 잘 안 보이네요. 이건 이름이 쿠페아라고 하는데요. 1년에 꽃이 9번 핀다고 그래서 구피아라고도 한대요. 꽃을 피우려면 햇빛과 통풍이 필요한데요. 베란다에서는 햇빛과 통풍이 그렇게 적절하게 많이 들어오질 않아서 이렇게 꽃을 피운다는 게 참 어렵긴 하더라고요. 이제 베란다에서 잘 적응하며 피울 수 있는 꽃이 있고 또 꽃을 잘 안 피우는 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한번 키워보는데 잘 키울 수 있을지 한번 잘 키워봐야 되겠죠. 배풍등 자세히 보니까 가지꽃을 참 많이 닮았네요. 저는 이 조팝나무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나이 탓인지 이 빨간색이 제일 이뻐 보이는데요.
분갈이는 처음 집에 데려왔을 때 바로 해주는 것보단 조금 상태를 보고 이제 그 흙이 말랐을 때 이제 그때 분갈이를 해주면 더 좋더라고요. 또 화원집에서 물을 줘가지고 왔다든가 그러면 또 여기서 분갈이하고 물을 주거나 그러면 또 가습 문제로 인해서 실패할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놔두고 상태를 살펴본 다음에 분갈이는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이렇게 놔두니까 너무 예쁜데요. 음악 들으며 감상하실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